어제 우리는 어, 우리 지저스 커피 어, 이제 이사를 일 차로 좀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에 이렇게 이사를 하면서 어, 우리가 짐을 어, 다른 장소로 옮길 때는 짐을 빼는 일이어서 조금은 더 이렇게 편하게 했다? 편하진 않았죠. 많이 힘들었죠. 그런데 빼놨던 짐을 다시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이게 참 막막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감사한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그 손길 손길들을 보태주시니까 야, 이거 어떻게 하지 했는데 어느 순간 다 정리가 되고 또 아름답게 그 모습을 갖추는 것을 보게 되면서 참 우리가 함께 힘을 합치면 또 우리가 내가 큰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내 손을 부지런히 움직이고 내가 정말 섬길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것이 정말 안 될 것 같은 일도 이루게 되게 하는 것이고 또 귀한 우리의 사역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특별히 현장에서 또 참여할 수 없었으나 기도로 또 함께 관심을 가지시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병나지 않게 다들 <laughs> 몸관리 잘 하셔서 정말 이십, 이번 이십일 일 주일날에는 더욱더 감사와 은혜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본문을 준비하면서 참 난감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저번에 주일날 설교를 했던 본문하고 똑같아요. 그냥 똑같이 하면 될까요? <laughs> 아니, 그럴 수는 없으니까 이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막 왜곡하거나 만들면 안 되죠. 그런데 그 본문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우리가 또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전하는 거 은혜가 될 수도 있지만, 아, 그러면서도 이제 제가 혹시 놓친 것이 있을까, 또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무엇을 나눠야 될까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 한 십일 개월 동안 비가 내리고 또 그 물이 빠지는 과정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할 때는 그 십일 개월의 지루한 시간 속에서 각자의 사명과 더 나아가서는 인내하는 모습에 대해서, 순종하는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오늘 그 십일 개월이라는 그 오랜 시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매우 제한된 공간이잖아요. 거기다가 요즘처럼 에어컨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동물과 사람이 함께 살아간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이지요. 온갖 모든 세상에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이 살기에는 매우 열악한 상황인 것이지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그 십일 개월 동안 노아와 그의 가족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을 이끄셨던 그 노아의 방주 속에 있던 그 생명을 가진 것들이 하나도 실족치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병들거나 혹은 사고를 당하거나 혹은 아프거나 하지 않고 모두 다 건강하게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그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방주는요, 결코 쉬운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은 그 구원의 과정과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쁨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는 그 구원의 과정 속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더라는 것이지요. 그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죽음에서 다시 생명으로, 다시 회복으로 이끄시는 그 과정 속에 그 구원의 방주에 우리가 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안정케 하시고 건강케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있어요. 분명히 그 과정에는 지루할 만큼 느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안에 있는 그 생명력 있는 것들을 존귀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내가 예수 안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방주에 있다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결코 상하지 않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상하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온전하게 존귀하게 우리의 손에 맡기셔서 그 새로운 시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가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들이 있으십니까? 그 자녀들을 어떻게 키울까 고민이 참 많잖아요. 그런데 그 자녀들을 키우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의 방주 안에 타 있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 안에 있다면 우리의 자녀들은 결코 상하지 않고 이 땅에서 그 생명력을 지켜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공동체가 바로 예수 안에 있다면, 그 구원의 방주 안에 있다면 우리는 어떤 환난과 시험이 오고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결코 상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심을 믿고 의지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만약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일터가 아직도 구원의 방주 안에 있지 못하다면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바로 그 구원의 방주에 탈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끌어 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노아가 이제는 그 기다림 속에서 이제 물이 모두 다 마른 것을 보고 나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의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의 제사를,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설교했을 때는 우리가 향기 나는 삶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향기 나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구원의 방주에 이르게 되려면 우리의 향기가 좋은 향기가 돼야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일터가 그 향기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방주에 감사와 기쁨으로, 믿음으로 탈 수 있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사람들을 바꿀 수 없고 이끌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오늘 그 노아의 방주에 타게 된 모든 생명들을 누가 이끄셨죠? 하나님이 이끄셨단 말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그거를 다 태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그 생명력 있는 것들이 온전히 살아날 수 있도록 그곳으로 이끄시는 역사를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가족을, 내 일터를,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로 만들려면 무엇부터 해야 되느냐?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서 온전하게 아름다운 향기를 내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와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삶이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의 그 거룩한 생명들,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일터, 우리 공동체를 바로 그 구원의 방주로 이끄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외형적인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으로, 기쁨으로 먼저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마음을 받으시고 이제는 약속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우리는 저주받은 세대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축복을 받은 사람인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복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가끔씩 빈말로 그럴 때 있잖아요. 아휴, 내 팔자가 사나워서. 아휴, 내가 업보가 세서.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러나 선하지 않아요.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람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우리는 악해요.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의 근성과 우리의 속성은 썩어 문드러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그 존재 자체보다 더 능력 있는 예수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우리는 새롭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새로워짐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그 향기를 내고 변화를 일으키고 더 나아가서는 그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는 다시 살아나고 살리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을 바로 그 복의 사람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 아휴, 내가 그렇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아래서 내가 축복의 사람인 것을, 내가 복의 사람인 것을 선포하시고 자랑으로 여기시고 믿음으로 여기셔서 종국에는 하나님의 그 복으로 예배하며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참여케 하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